보이스피싱 피해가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습니다.
피해 건수가 칠만 건이 넘고 피해 금액도 칠천억 원에 육박합니다.
부산, 경남에서만 지난 일 년 반 사이.
요즘에 또 이슈가 되는 것이 바로 메신저 피싱, 또 카톡 피싱입니다. 사기범들이 악성 앱이나 불특정 다수의 이제 영상이나 파일을 유포시켜서 모바일이나 피씨를 감염을 시켜버립니다. 주소록을 해킹을 합니다. 주소록이란 이제 백업 기능이 있는 핸드폰을 분실을 했거나 핸드폰을 바꾸고 할 때 이제 사진이라든지 전화번호라든지 이런 걸 저장해 놓는 그런 파일을 말합니다. 클라우드처럼. 이런 것을 이제 해킹을 해가지고 미리 준비하고 있는 대포폰에 이 해킹된 전화번호를 이제 입력을 시켜버립니다. 저장을 시켜버립니다. 그리고는 카톡 다운을 내려받는 거죠. 그러면 이제 A라는 핸드폰 전화번호를 다 갖고 왔기 때문에 이 전화번호를 B라는 대포폰에 이제 다 입력을 했고 카톡을 내려받기 때문에 이 카톡에 있는 계정을 다 갖고 와갖고 다운을 받게 되는 겁니다. 거기에 보면 이제 아버지라는 전화번호도 있을 거고 어머니라는 전화번호도 있을 거고 사업 파트너도 있을 거고 여자친구도 있을 거고, 그러면 이제 프로필 사진을 도용을 해서 똑같이 이제 감쪽같이 속이기 위해서 이런 카톡을 만들어 놓는 거죠. 카톡이 그냥 두 개가 돌아다닌다고 보면 돼요. 정상적인 카톡은 이제 저렇게 있고, 지금은 해킹된 전화번호를 가지고 이제 B라는 이제 카톡을 다시 계정을 개설을 했으니까. 그리고 나서 이제 지인을 사칭해서 카톡을 보냅니다. 엄마, 액정이 깨져 가지고 지금 컴퓨터로 대신하고 있는데 급하게 결제를 해야 되는데 뭐 구십만 원만 좀 보내달라. 그리고 사업 파트너한테는 이렇게 카톡을 보내가지고 이제 급하게 결제를 해야 되는데 인증서 오류가 맞는다. 오티피를 안 갖고 왔다. 불러주는 계좌로 육백만 원만 좀 송금해주라. 그러면 프로필 사진 보면은 내 친구도 맞고 내하고 같이 사업하는 사람도 막 감쪽같이 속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전자나 후자나 딱 틀린 부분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 친구로 등록돼 있는 거와 이제 친구로 안 등록돼 있다는 거. 친구로 등록돼 있다는 거는 정상적인 이제 카톡이고, 친구로 등록되지 않는 사람은 왜 내한테 저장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친구로 저장이 안 돼 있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잘 관찰하셔야 됩니다. 친구로 등록되지 않는 사람이 내한테 말을 걸어와서 돈을 달랬다. 이거 이상한 상황이지 않습니까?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항상 말을 걸어오는 사람이 누군지부터 확인을 해야 돼요. 그럼 전화를 하면 될 거 아니냐 하지만 전화 통화부터 하자 그러면 이 사람은 뭐라 하냐면은 지금 회의 중이니까 전화 받을 수 있는 사정이 못 된다. 내가 나중에 인증서 똑바로 대고 오티피 카드 갖고 와갖고 돈을 줄 테니까 저녁에 안 늦지, 늦지 않게 돈을 줄 테니까 좀 불러주는 계좌로 송금을 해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친구가 보면 돈이 없는 사람도 아니고 내하고 사업하는 사람들도 맞고 지금까지 신용거래도 잘 지켰고 친구가 부탁하는 거니까는 어쩔 수 없이 거절을 할 수 없는 정황을 만들어 버립니다. 이 해킹된 전화번호에 사람이 신용도가 어떤가에 따라서 이제 많은 피해가 발생을 하느냐 안 하느냐 이제 그 정황을 이제 가르는데요. 해킹된 사람이 내 뭐 내용도 없고 사기꾼이고 뭐 이래 되면은 사칭을 해갖고 돈 돌려도 돈 주는 사람이 없겠지만 이 사람이 진짜 연예인이고 사업가고 공인이고 이런 사람들이 진짜 해킹을 당했다라면 주위의 사람들이 엄청난 피해가 발생하는 겁니다. 연예인들 많이 당했습니다. 자, 나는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이제 나는 아니겠지 하는 오만과 편견이 이런 불이익이나 이런 불상사를 가져다 주게 되는데, 사기는 예방이 중요하다는 걸 꼭 잊지 마시고, 또 마지막으로 보면 친구로 등록되지 않는 사람이 해외에 있는 사람이라고 하면 이 카톡에 보면 빨간 지구본이 뜨게 돼 있습니다. 이런 사람이 말을 걸어와서 돈을 달라 그러면 백 퍼센트 사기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고, 그리고 돈을 요구를 했었을 때는 꼭 전화를 한번 해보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또 악성 앱이 감염이 또 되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돈을 달라고 안 했고 또 상품권을 사달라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기프트 상품권, 문화상품권 이런 것은 말로만 상품권이지 이건 현금입니다. 현금. 사진을 찍어서 뒤에 핀 번호를 불러주는 순간에 바로바로 돈이 환전이 되기 때문에 상품권은 내가 갖고 있다 안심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사진을 찍어달라는 이제 정황은 거의 백 퍼센트 사기고, 이제 아들이나 아는 지인이 이런 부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이런 정황이 일어난다면은 절대 이제 해주지 마시고 이제 본인 확인부터 하신 다음에 이런 이제 처리를 하는 것이 현명한 방법입니다.